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날입니다. 아, 해가 길어져서 아침이 일찍 시작하니까 새소리가 더 아름답고 더 많이 들립니다. 우리의 영혼도 주님의 말씀으로 인해 더 힘을 얻고 더 아름다워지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주님도 바라시고 우리의 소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금도 인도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 위하여 말씀을 폅니다. 여기서 우리의 소망이 새롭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로가 그리고 새 힘이 말씀을 의지할 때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우리의 눈에 보이는 일들은 힘들고 매일매일이 짐과 버거움의 연속일처럼 느껴질 그때에 우리 곁에서 말씀하시고 힘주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이 우리 소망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사사기 구 장입니다. 그 중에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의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의 형제라 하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칠십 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아멘. 아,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감람나무 대 가시나무, 가시나무 대 감람나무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많은 이야기가 있고 비유도 있지만 오늘 이야기 참 귀하고 재미있습니다. 나무들이 모여서 왕을 삼고자 했습니다.
아, 제일 좋아 보이는 감람나무에게 가서 우리 왕이 되어주세요라고 얘기했습니다. 감람나무가 거절합니다. 나는 향을 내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는데 내가 왕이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찾아갔던 나무가 무화과나무입니다. 아, 귀한 열매를 가진 무화과나무가 대답하기를, 나는 이 열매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좋게 하는데 내가 왕이 되어서 그 일을 할 수 없겠다. 겸손하게 거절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포도나무 같습니다. 포도나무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포도즙을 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용되게 하셨는데 내가 왕이 되어서 너희를 다스릴 수 없겠다. 그러자가 나무들이 이번엔 가시나무를 찾아갔습니다. 가시나무는 옳았구나. 내가 너희 왕이 되겠다. 내 밑으로 다 모여라. 만약에 모이지 않으면 내 가시로 다 찌르고 눌러버리겠다. 그래서 가시나무가 왕이 된 숲이 되었고요. 그 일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이야기는 무엇을 빗대는 말일까요? 아, 기드온이 이 훌륭한 지도자였습니다. 전쟁도 이기고 하나님의 믿음도 있었고 그리고 겸손까지 해서 왕으로 삼고자 하는 백성들 앞에서 자기는 왕이 되지 않겠다. 하나님이 나에게 왕이 되라고까지는 하지 않으셨다라고 뒤로 물러났습니다. 훌륭한 기드온이었지만 한 가지 약점이 있었습니다. 아, 부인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들이 칠십을 헤아렸습니다. 그리고 부인 말고도 좀 떨어진 마을, 어, 오브라에 사는 우리 기드온이 떨어져 있는 세겜에 첩을 두었고 그 첩에서 낳은 아들 아비멜렉도 있었습니다. 그 아비멜렉이 반역을 합니다. 자기 동네 세겜에 가서 나는 너희의 친척이 아니냐. 아, 너희가 나를 밀어라. 그러면 내가 왕이 되겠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우상을 섬기던 바알 브릿의 신전에서 돈을 가져다가 네가 그럼 왕이 되라고 이 그 아비멜렉을 밀어줍니다. 아비멜렉은 예, 그것으로 이 그 불량배들을 사서 어떤 일을 하냐면 오브라에 있는 아버지의 아들, 즉 자기 형제들 칠십 명을 모두 죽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권력자가 됩니다. 그때 막내 아들 요담이 도망했습니다. 도망하면서 이 일이 너무 안타깝고 이 일이 무슨 일인지 기록으로 남겨놓고 외치기 위해서 지어낸 이야기가 오늘 읽은 동화 같은 이야기, 나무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감람나무, 그 다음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는 누구를 의미할까요? 예, 뭐 자기 아버지 기드온이 왕이 되라고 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거절했고 자기 아들들도 겸손하게 이스라엘의 왕이 될 꿈을 꾸지 않고 있는데 아비멜렉이 모두를 죽이고 가시나무처럼 모두를 누르고 힘으로 제압해서 앞에 나무들을 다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된 것을 빗대었습니다.
자, 아비멜렉이 왕이 된 이스라엘의 운명은 어땠을까요? 성경은 어느 나무처럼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감람나무, 그리고 그 곁에 있던 포도나무, 무화과나무는 하나님 앞에 겸손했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니 누구도 사랑해요? 사람도 사랑해요. 다시 한번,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은 사람도 존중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존중해서 내가 사사는 될지언정 왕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인도하고 설득하고 도울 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귀하게 여깁니다. 이 교회에서 목사를 귀하게 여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 새신자가 오면 귀하는 여, 그 여기는 이유가 뭡니까? 다른 사람은 똑똑해서요? 다른 사람 잘나서요? 신분이 달라서요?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는데 교회가 모여서 하나님 찾는 사람들인 거잖아요. 하나님 따르는 사람들인 거잖아요. 거기에 말씀을 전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니 그래서 존중하는 겁니다. 새신자는요, 우리가 교회에 모이다 보니 하나님을 따르다 보니 하나님이 보내주신 한 영혼이 너무 귀해서 사랑하고 높여드리고 존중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 때문에 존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 은혜 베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가족도 사랑합니다. 우리가 피부치라 사랑하고요, 내 자녀라 사랑하고요, 뭐 돌이니까 사랑하지만 하나님이 보내주신 자녀면 예수 그리스도가 사랑하듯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주신 가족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모든 것을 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기쁨으로 가족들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라고 주셨으니 나는 무화과 나무의 일을 하고 나는 포도나무의 일을 하니 곁에 있는 다른 포도나무, 다른 무화과 나무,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함께 만나는 사람, 하나님이 일하게도 하셨고 하나님이 만나게도 하셨고 때로는 갈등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이 이 갈등을 함께 헤쳐나가기를 원하시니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사랑합니다. 기드온이 그랬습니다. 기드온의 아들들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다른 사람을 존중했습니다. 그런데 누구요? 아비멜렉은 자기를 사랑했지 하나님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힘으로 압제하고 불량배들을 사서, 사서 나라를 이루고 자기의 반역한 사람들을 쫓아갔어요. 반역한 사람들을 죽이려고 쫓아갔고 그러다가 높은 곳에서 또 자기 고향 세겜에 높은 곳에서 떨어진 맷돌에 맞아서 그 수를 다 했습니다. 이것이 가시나무의 끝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면 하나님 주신 사명을 사랑하는 감람나무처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으면 하나님 주신 사람들도 존중하지 않아서 인종청소라는 것도 일어나고, 아, 하나님을 주신 사람도 존중하지 않아서 사람을 돈으로 계산하고, 하나님을 주신 사람을 존중하지 않아서 내게 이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만 판단하는 가시나무 같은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감람나무처럼 살도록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하기에 내가 섬기는 사람들이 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을 존중하기에 사랑하기 힘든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품도록 보내셨습니다. 가시나무 되지 말고 감람나무처럼 사는 게 맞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왕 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따르는 백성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땅에도 눈에 보이는 힘이 전부인 것처럼 보입니다. 이 땅에도 가진 자와 못 가진 자가 나누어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땅에도 하나님 없이 살아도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주님, 우리가 감람나무처럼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구원과 사명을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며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내게 보내주신 사람, 곁에 주신 사람, 때로는 함께 힘을 합쳐야 되는 사람을 존중하며 은혜 나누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가시나무의 인생이 아니라 감람나무처럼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쓰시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일도 사사기 묵상 이어집니다. 감람나무처럼 은혜와 사명으로 지내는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